안녕하세요. 유학넷입니다. 오늘은 재외국민전형 12년 특례 지원 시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볼게요. 재외국민 특례 전형은 크게 12년 특례와 3년 특례가 있습니다. 12년 특례는 부모님의 조건과 상관없이 학생 본인이 한국 국적을 소지하고 있어야 하고 이중국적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초중고 전학년을 해외에서 학기제에 따라 12년 과정을 모두 이수해야 합니다. 국가에 따라 공식적인 11년제와 13년제도 인정이 됩니다. 중간에 한국에서 30일 이상 혹은 학기 중 15일 이상 체류 시 반드시 사유서를 통해 증빙자료와 함께 해명을 해야 하고요. 12년 특례는 1년에 두 번 후기와 전기 입학 지원이 가능합니다. 후기 입학은 3월에서 4월에 지원해 9월에 입학하고 전기는 7월에 지원해 그 다음에 3월에 입학합니다. 2024년 8월부로 전기와 후기 모두 6개 대학씩 지원이 가능하도록 개정됐습니다. 특히 2025년 올해부터는 서울대학교와 연세대학교의 경우 자기소개서가 다시 부활되어 제출해야 하고요. 12특례의 학생들은 한국어가 능통치 않으므로 자기소개서 작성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아울러 서울대학교의 경우 화상면접이 있으니 면접 준비 또한 철저히 사전에 준비하셔야 합니다. 12특례의 경우 한국어 능력시험 성적 제출이 일반적이고 서울대학교는 추천서가 필수입니다. 연세대학교와 고려대학교는 비교과 활동의 내용을 증빙서류뿐만 아니라 학교의 양식의 서명을 받아서 제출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학교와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가 12년 특례의 성지 대학교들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6개 대학교의 12년 특례 지원에 대해 상세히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12년 특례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유학넷을 통해 한국명문대진학 컨설팅 무료 상담을 받아보세요.